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이야기 가운데에서도 들으면 즐겁고 행복해지는 소식을 골라 전해드리는 채널, 여러분의 야그톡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여유롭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그톡 인사드려요. 여러분, 요즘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종영된 지 4년 만에 찾아온 삼시세끼 라이트. 첫 게스트가 우리의 국민아들 임영웅이 되어 지난 금요일 1회가 방송되었었는데요. 야그톡은 아쉬운 중에도 귀여운 강아지 복구와의 만남이 정말 신선했어요. 복구가 아무래도 밀당의 제왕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영웅과 복구의 첫 만남의 장면. 여러분도 기억나시나요? 우리의 국민아들 임영웅이 탄 승합차가 도착하자 복구는 이미 냄새 맡고 반기고 있었는데요. 복구의 등장에 반색하며 얼굴에 미소가 활짝 피어나던 우리의 영웅이의 이 진심 어린 표정을 그만 복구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댕댕이 사랑둥이 우리의 영웅이 숨김없는 관심을 보이자 복구의 머릿속에서는 계산이 완료 중이었지요. 살짝 빠져서 영웅과 반대쪽으로 회전하는 노련함을 선보이는데요. 그에 반해 우리 가수 임영웅은 뒤돌아보며 복구가 따라오지 않는지 다시 확인하고 따라오지 않은 것을 확인한 아쉬움을 숨기지 못하는데요. 이렇게 적당히 당긴 후 밀어내는 복구의 작전에 휘말린 우리의 영웅의 복구사랑이 영상의 곳곳에서 포착돼요. 적응이 되어가면서 우리 가수 임영웅은 귀여운 복구의 모습에 참을 수 없는 찰칵찰칵 복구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가 하면 영웅의 진심을 파악한 복구는 설거지하는 영웅의 옆자리를 차지하고 프로펠러 꼬리로 영웅 사랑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복구는 10살 된 여자 댕댕이로 우리의 재치만점 유해진 배우는 첫 만남에서 메르시 뽀꾸라는 애칭으로 불렀었지요. 그래서 사실 야그톡도 뽀꾸라고 부르게 되더라고요. 첫 만남에서 엄청난 친화력으로 유해진과 차승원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본능적으로 더 좋은 영웅을 만나자 귀엽게도 밀당작전으로 돌입해 완벽하게 영웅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기막힌 사랑꾼 뽀꾸의 역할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1회차에 담겨있는 아쉬움 속에서도 2회차를 위한 숨은 복선들이 많이 깔려있는 듯해서 다시 볼수록 더욱 매력적이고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를 높이게 하는데요. 멋진 사람들의 리얼리티 예능 삼시세끼 라이트의 가벼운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유쾌함과 따뜻함 그리고 인간미가 우리들의 기분도 라이트하게 만들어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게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기다리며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도 참 다행이고 행복하지요. 여러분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